네, 이 시간에는 중2 동아 윤정미 레슨 5 대화 두 번째 시간입니다. 두 번째 시간은 당부하기에 관련되는 표현입니다. 같이 study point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당부예요. 상대방에게 반드시 뭐뭐를 해라 라는 당부의 말을 하고 있죠. Make sure you 하고 예, 동사의 원형의 표현, 반드시 이렇게 동사의 원형을 쓰는 걸 조심해 주셔야 되고요. 이때 대답의 표현은 okay, I will 또는 okay, thank you 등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다시 갑니다. 여기 볼까요? 잠시만. Make sure you 뭐뭐 해라. 그죠? 뭐뭐 해라. Make sure 반드시 뭐 좀 해. You take some medicine. 아, 약 좀 먹어. 그랬더니 okay, I will. 그렇게 할게 라고 했습니다. Study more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Make sure you 무엇. 예. Don't forget. 우리 forget 하면은 잊어버리는 건데 don't이 붙었어요. 부정명령문이죠. 잊어버리지 마. 예, 여기 동사 원형 꼭 기억해 주시고요. 예, 동사 원형. Remember. Remember는 말 그대로 기억을 하라는 거죠. 예, to 이하할 걸 기억해 주세요. 여기서 to부정사, to부정사 요거 놓치지 마시고요. You should 이것도 해야 하는 거죠. 의무, 당부. 근데 should는 조동사니까 조동사 다음에 반드시 그냥 동사 원형을 쓰죠. 이때 만약에 to를 쓰면 될까요? To 동사 원형을 쓰면 틀리죠. 예, 그냥 예, 바로 should 동사 원형 쓰셔야 됩니다. Be sure to 예, 뭐 반드시 뭘 해라. 근데 여기도 역시 to 부정사 형태죠. 여기 문장 할 때 to 부정사로 가는지 그냥 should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 쓰는지 그 표현만 좀 패턴을 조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don't forget to를 쓸 때 이 forget 다음에 동명사를 쓰지 않도록 유의해야 한다 지금 그랬어요. 예, 동명사를 쓸 때와 to 부정사를 쓸 때 차이가 있는데요. 동명사를 쓸 때는 이미 했던 거에 대해서 하는 행동입니다. 그리고 to부정사를 쓸 때는 앞으로 하는 거에 대한 행동이에요. 그래서 이 문장 안에서는 지금 이 친구가 아직 무언가를 뭐 약을 먹지 않았다. 또 뭘 하지 않았다. 그래서 그걸 앞으로 할 일, 앞으로 해야 할 일에 대해서 당부를 하고 있는 표현이다 보니까 동명사를 쓰지 않고 뭐를 썼다? to부정사를 썼다. 그 표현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Check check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뭐 있었어요? 반드시 해라. Make sure. 우리 첫 번째 맨 문장 앞에는 대문자를 쓰죠. 그래서 make sure, make sure you wear a helmet. 예, 우리 뭐 자전거나 또 뭐 전동 킥보드를 타거나 그럴 땐 반드시 뭐를 씁니까? 헬멧을 쓰죠. 그래서 헬멧을 착용하는 것을 make sure 반드시 해라. 그랬더니 okay, I will 그럴게요. 그랬어요. 여기도 또 나왔네. Make sure you lock the door. 아, 예, 문을 잠그도록 해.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이번에는 오케이, I will 써주시면 되겠네요. 답들이 다 쉽죠? 다음에 세 번째, 반드시 뭐뭐 해라. 이번엔 예, 앞에서 계속 했던 표현이죠. 예, you exercise regularly는 규칙적으로 하라는 거죠. 너는 반드시 규칙적으로 운동을 해라. 예, sure 써주시면 되겠네요. Make will sure. 다음 대화에 밑줄 친 부분의 의도로 가장 적절한 것은 좀 그랬어요. Make sure 당부의 표현 나왔습니다. You don't eat too much sweet. 예, 뭘 하지 말아요? 아, 너무 많이 단 음식을 먹지 마라. 오케이, I will 그랬으니까요. 어떤 의도? 우리 지금 배우고 있는 게 뭐예요? 당부 표현이죠. 당부하기. 예, 수고하셨습니다.